호왕입니다. 스노인데 얼굴 대신 골렘을 써보겠습니다. 이게 요즘 유행이라며 Let's go 아스! 호그네요. 대포 깔아주는데 오, 통나무 예측 플레이에 능한 상대. 과연 골렘도 예측 가능할까? 1분 전까지는 수비만 할 예정. 뒷머스켓 놔주는데 해골킹이 나옵니다. 무슨 덱이세요? 아스로 얼리고 패주는데 프린스가 나오네요. 대포 깔아주고 해골 통나무 걸려주는데 야, 이걸 꼬라박네. 네가 내 주식이냐? 수비만 하려고 했는데 안 되겠습니다. Let's go hog! 해골 군대가 나오네요. 빌어먹을 개손해봤습니다. 다시 수비나 하겠습니다. 호그 들어오는데 메테오. 얘 하나한테 쓴 건 좀 아깝네요. 진마녀가 나오는데 뒷머스켓 해줍니다. 헤드 fireball. 프린스가 옵니다. 대포 깔아주고 해골 놔주는데 이걸 다 뚫어. 통나무도 걸려줍니다. 두 배 타임이 됐고 골렘각 잡아보겠습니다. 깜짝 놀래켜줄게. 해골킹이 나오고 호그. 자, 각 나왔습니다. 머스킷 놔주고 아스로 끌어준 다음 골렘으로 맞아줍니다. 깜짝 놀랐죠 상대? 마녀가 나오는데 fireball. 통나무 굴려주는데 아, 이거 너무 맛있다. <laughs> 호그도 보내줍니다. 골렘이 터졌지만 쌍둥이 임신 중이었다고. 타워들 야무집니다. 다시 뒷머스켓 놔주는데 호그 들어옵니다. 대포 깔아주고 골렘으로 몸빵. 프린스 어서오고. 이거 어떻게 막으실 수 있겠어요? 진마녀가 나오는데 여보 무슨 사진을. 진해골에 나오는데 통나무 실수. 안돼, 호킨의 저주. 호킨 잡아야 돼 저거. 메테오. 나이스 해골 게이드. 와, 호킨 회복 진짜 빠르네. 하지만 내가 이겼죠? 마누라 이기는 상남자 호왕 승리.